깊이 있는 배움이 길러내는 뛰어난 실력, 그 실력이 이루어내는 최고의 전문성, 국내를 넘어 세계로. 우리는 간호교육의 기준이 되고 새로운 간호의 미래를 창조합니다. 전문성을 넘어 미래를 선도하는 간호인재의 산실, 대한민국 간호교육의 자부심, 전북대학교 간호대학. 천구백사십이 년 전문 간호인 양성을 위해 설립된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은 실무 능력과 인성, 그리고 글로컬 역량을 겸비한 인재를 키우며 전통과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첨단 교육시설과 우수한 교수진, 체계적인 성과 기반 교육과정을 통해 오백여 명의 학부, 석박사 과정 학생들이 글로컬 역량을 갖춘 간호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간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전문 간호인을 양성하기 위해 시작된 팔십여 년의 여정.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은 실무 중심의 교육과 다양한 현장 경험을 통해 간호 분야의 리더를 키우고 있습니다. 기초 간호, 기본 간호부터 성인, 여성, 아동, 정신, 지역사회 간호와 간호관리까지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교수진이 함께하며 세분화된 전문 교육으로 간호의 모든 순간을 준비합니다. 학생들이 실무 역량을 강화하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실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합 간호 시뮬레이션 센터에서 첨단 실습 교육을 통해 임상 실무 능력과 문제 해결 역량을 키우고 최고 수준의 의료기관과 지역사회 기관에서의 임상 실험을 통해 실제 환자 간호를 경험하며 간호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직업 안정성과 밝은 전망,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에서 시작된 꿈은 다양한 진로로 이어집니다. 병원과 지역사회를 넘어 글로벌 무대까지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전문가로서 간호, 보건, 교육, 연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의 대학원에서는 더욱 심화된 학문적 탐구와 전문성 함양을 통해 간호 실무와 교육, 연구 등 간호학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연구와 학문 간 협력을 통해 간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엽니다.
전문 간호사, 건강관리자, 연구자와 교육자로서 국민 건강과 질병 예방을 선도하고 간호지식의 개발과 보건의료정책 변화를 이끄는 리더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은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역민들을 위한 맞춤형 건강관리 사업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고 아동과 청소년을 위한 건강증진 캠페인으로 지역사회의 밝은 미래를 그려나갑니다. 이처럼 우리는 지역사회와 대학이 함께하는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글로벌 간호교육과 연구를 선도하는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은 해외 유수의 간호대학과의 엠오유 체결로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의료기관 탐방과 선진 의료 시스템 체험 등 다양한 국제 교류와 연수 프로그램으로 미래 간호 리더를 양성하며 글로벌 헬스케어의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역과 세계를 이끌어갈 간호 인재들이 모이는 곳. 우수한 교육과 혁신적인 연구로 최고의 간호 전문가를 양성하는 곳. 전북대학교 간호대학에서 시작되는 여정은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간호교육의 중심, 전북대학교 간호대학.